닌자초퍼 그렇게 좋다는데 진짜 잘 써질까? 하고 고민하시는 분이라면 이 영상 꼭 보세요. 저는 요리할 때 다지기나 블렌더가 있어도 꺼내고 씻고 이런 게 너무 귀찮아서 계속 처박아 두었는데요. 그런데 이 닌자 초퍼는 와, 이런 신세계가 다 있나, 왜 이제서야 샀지? 하고 후회할 정도로 진짜 저의 찐 애정템이 되었어요. 손목 아끼고 돈 아끼고 시간 아끼고 일석삼조인 닌자 초퍼가 여러분의 최애템이 될 거니까요. 바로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서 링크 확인해 주시고요. 그럼 지금부터 닌자 초퍼의 위력을 보여드릴게요. 먼저 당근을 다져볼게요. 숭덩숭덩 썰어서 한 번에 싹 넣어주신 다음에 시원하게 다져봅니다. 이건 이유식하는 엄마들한테는 진짜 꼭 필수템인 것 같아요. 와, 6초 만에 싹 다 다져졌습니다. 균일하게 잘 갈렸죠? 제 친구들도 출산하고 나서 손목 보호대 안 하는 친구들이 없을 정도로 다들 손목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었거든요. 이제 닌자초퍼 하나로 생고생 하지 마세요. 그 다음 양파. 와, 양파도 5초도 안 돼서 끝! 한식에서 빼놓을 수 없는 마늘도 한번 다져볼게요. 마늘도 이렇게 깔끔하고 균일하게 다져졌어요. 이제 눈물이 필요 없어요. 아주 속이 시원하게 잘 다져집니다. 그리고 이것까지 되나 싶었던 건데요. 생크림 휘비 쳐지는 거예요. 휘핑기로 돌려도 몇 분은 돌려야 휘비 되는데요. 이건 1분도 안 돼서 끝납니다. 제가 엄청난 빵순이거든요. 특히 케이크에 진심이라서 동물성 크림 케이크만 찾아서 먹을 정도예요. 그런데 이제 산도 정도는 제가 직접 만들어 먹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아요. 진짜 이거 몇 번 해 먹었는지 몰라요. 이제 꽝꽝 얼은 얼음을 갈아볼게요. 처음 얼음 갈았을 때 이거 칼날 날아가는 거 아닌가 하고 걱정을 했었는데요. 와, 이건 진짜 미친 모터입니다. 블루베리 스무디, 망고 스무디 이런 스무디 종류는 껌이고요. 이렇게 강력한 모터가 순식간에 싹 다 갈아주고 다져주니까 이게 왜 미국 판매 1위인지 알 것 같아요. 하지만 이런 주방기구가 세척이 불편하면 진짜 손이 안 가잖아요. 그런데 이 닌자 초퍼는 칼날이 분리되어 있고 통이 작아서 세척도 엄청 간편해요. 이렇게 물을 받아서 세제 한번 펌핑.
싹 한번 돌려주고 헹궈주시면 마무리도 끝입니다. 믹서기, 다지기, 휘핑기, 빙수기 이거 다 사려면 네이버 평균가로 검색해보니까 한 27만원 정도 하겠더라고요. 근데 닌자초퍼 하나만 사면 이게 다 해결이 되니까 20만원 정도는 절약하실 수가 있어요. 돈 아끼지, 손목 아끼지, 시간 아끼지. 안 살 이유가 없겠죠? 이거는 하루라도 더 쓰는 게 정말 개이득입니다. 이렇게 다양하고 쉽게 쓸 수 있는 닌자초퍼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만 고민하시고 집으로 한번 들여보세요. 여러분의 최애템이 될 겁니다. 아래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 달아놓았으니까요. 해당 링크에서 구매해 주시고요. 얀얀키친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정보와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저는 물러갑니다. 안녕! 이건 아니잖아.